예, 십일월 이십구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오전 있었던 국무회의 대통령의 마무리 발언을 중심으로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화물 운송 거부자에 대한 업무 개시 명령 심의안을 의결한 오늘 오전 국무회의에서 국민, 국민의 일상을 볼모로 잡는 화물연대의 집단 운송 거부 사태가 장기화되면 국민이 큰 고통을 받게 될 것이라면서 모두 발언에서 언급한 대로 국민 여러분이 많은 불편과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어떤 경우라도 법과 원칙을 노사 관계에서 일관되게 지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윤 대통령은 노사 문제에 있어 당장 타협하는 게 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면 또 다른 불법 파업을 유발하게 된다면서 노사관계가 평화롭게 해결되려면 아무리 힘들어도 법과 원칙을 바로 세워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또 집단 운송 거부를 빨리 수습하고 현장에 복귀한다면 정부가 화물 운송 사업자 및 운수 종사자들의 어려운 점을 잘 살펴 풀어줄 수 있겠지만 명분 없는 요구를 계속한다면 정부도 모든 방안을 강구해 단호하게 대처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법을 지키지 않으면 법을 지킬 때보다 훨씬 고통이 따른다는 것을 알아야 법치주의가 확립된다면서 법치주의와 민주주의가 위태로운 상황에서 어떠한 성장과 번영도 있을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오늘 국무회의에 참석한 국무위원들에게 국민의 안전과 편익의 관점에서 법과 원칙을 일관되게 지켜나가는 신념으로 이번 사태에 잘 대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오전 윤석열 대통령의 로이터 인터뷰 내용을 일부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인터뷰에서도 강성 노조에 대한 우려를 나타낸 바 있습니다. 당시 인터뷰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한국의 강성 노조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우리 정부는 노사 법치주의를 확고하게 세워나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정부가 노사 문제를 법과 원칙에 따라서 풀어나가지 않고 그때그때 타협적으로 하게 되면 그것이 또 다른 파업과 불법 행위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노사 법치주의 원칙을 명확하게 세워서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외국 기업들이 한국의 노사 문화를 하나의 리스크로 생각하지 않도록 만들겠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오전에 우리나라 국회의장의 초청으로 한국을 공식 방한한 구르반굴리 베르디 무하베도프 투르크메니스탄 상원의장을 접견하고 올해로 수교 삼십 주년을 맞는 양국관계 발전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습니다. 투르크메니스탄은 세계 사 위의 천연가스 매장량을 보유한 자원 부국으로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한 우리나라와 상호 보완적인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베르디 무하베도프 상원의장은 투르크메니스탄의 주요 에너지, 인프라 분야 프로젝트에 한국 기업들의 참여 확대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과 투르크메니스탄의 협력 확대는 수출 동력 확보와 경제 활력을 견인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